미국 주식은 사월 이일에 추세가 바뀔 것입니다. 거래 전략을 공개합니다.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동력 요인은 무엇일까요? 미국 주식의 진정한 전환점은 이번 수요일 사월 이일입니다. 이날 트럼프가 새로운 전 세계 관세 규모와 세부 사항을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최근 미국 주식의 급락은 한다 정도상 이 불확실성에 대한 미리 대응으로 보입니다. 수요일 이후 미국 주식이 반등할지 계속 하락할지는 세 가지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첫째, 사월 이일 발표된 정보가 명확하고 관세 인상폭이 작으며 추가 관세 확대 계획이 없는 경우 경제 전망에 대한 추가 타격은 상대적으로 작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시행된 관세는 경제에 압박을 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사월 이일에 새로운 큰 규모의 관세가 없더라도 올해 미국 경제 성장은 현저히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발표 내용이 구체적이지 않고 관세를 크게 인상할 것이라고 약속하는 경우 기존의 낮은 수준으로 예상된 경제 성장 전망이 명확히 악화되지는 않습니다. 구체성이 부족하다는 것은 관세 인상을 완화하기 위한 협상을 통해 해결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투자자들이 사월 이일에 관세를 크게 인상하는 명확한 정보를 받게 되면 관세 차이를 넘어서는 관세 인상이 포함될 수 있으며 외국 무역 파트너와의 협상 기준이 높아질 경우 미국 경제 성장은 예상보다 낮아질 것이며 미국 주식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월 이일은 형편이 나쁠 것처럼 보이지만 고손이 최근 발표한 사월 이일 거래 계획에서는 기술 칠 대 기업을 매수할 것을 명확히 표명했습니다. 이는 이들 대표주들의 평가 프리미엄이 최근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져 현재 재배치하는 것이 더 가치 있다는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장 고려해야 할 문제는 이번 미국 주식 하락이 관세 악재를 어느 정도 흡수했는지, 후시장에서 미국 주식이 하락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요인은 무엇인지입니다. 이를 위해 미주 투자망은 수십 시간 동안 수십 개의 최신 데이터, 차트 및 과거 사례를 연구하여 미국 주식의 장기 상승 핵심 요인이 무엇인지, 미국 가계 순자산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을 때 미국 경제가 탄력성을 지녔는지, 미 국채 수익률이 어떤 시장 감정을 보여주는지, 미국이 정말로 경기 침체 조건에 부합하는지, 현재 에이아이 테크주 평가 수준은 어떤지 등을 명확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항상 그랬듯이 먼저 좋아요를 누르고 저장하세요. 중요한 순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주 투자망입니다. 이천팔 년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설립되었으며 전 뉴욕 증권거래소 수석 분석가인 켄이 창립했습니다. 에이아이에 특화되어 미주 투자 기회를 발굴합니다. 지시아 에이아이 양정 미주 주식 분석 도구인 미주 빅데이터 스톡 컴은 매일 기관 주력 자금의 매매 상황과 다공 감정을 추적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미국 주식의 장기 상승 핵심 동력은 매우 명확합니다. 그것은 기업의 수익성입니다. 기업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만 있다면 주가도 함께 상승할 것입니다. 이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파란 선은 미국 전체 기업의 실제 이익을 나타내고 노란 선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구성 종목의 주당 수익 이피에스를 나타냅니다. 두 선이 대부분 시간 동안 유사한 추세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 주식의 장기 추세가 기업 이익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일부 특별한 시기에는 두 선이 명확하게 벗어나 이익 격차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 년경의 인터넷 버블 기간에는 미국 주식이 매우 폭력적으로 거래되었으며 주가가 기업이 실제로 벌어들인 수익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또 최근 몇 년 동안 미국 칠 대 기업을 대표로 하는 대형 테크주가 크게 상승한 시기에는 시장의 열기가 기업 이익 증가 속도보다 명확히 빨라 단기적인 벗어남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격은 결국 수정되며 시장은 항상 기본면으로 회귀합니다. 즉, 장기적으로 미국 주식의 추세는 기업의 수익성과 일치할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은 매매 감정, 자금 유입 또는 다양한 악재로 인해 크게 진동할 수 있지만 기업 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기본면이 지속적으로 개선되어야만 미국 주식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기업의 기본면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미국 상무부 경제 분석국 비이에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기업의 전체 이익은 사 분기 전분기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하여 삼조 삼천백이십억 달러에 달했으며 삼 분기의 소폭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반전시켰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기업의 미분배 이익입니다. 이 지표는 기업의 현금 흐름과 수익 실력을 직접적으로 나타내며 사 분기 증가율은 무려 십오 점 일 퍼센트에 달해 기업의 수익성이 명확히 증가하고 재무 상태가 더욱 견고해졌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기업이 주주에게 지급하는 순 배당금도 다시 상승하여 전분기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업이 배당을 할 용의가 있다는 것은 경영진의 미래에 대한 확신이 회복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재고 평가 및 자본 소모 조정 후 생산 이익을 살펴보면 이 지표는 기업의 실제 수익 능력을 보다 정확하게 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미국 생산 이익은 이천사십칠억 달러 급증하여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체 규모는 역대 최고인 사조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 중 금융기업 이익은 육백구십사억 달러 증가했고 비금융기업 이익은 오백삼십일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이는 금융 분야와 실물경제 분야 모두에서 미국 기업이 지속적으로 이익을 창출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야를 넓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중요한 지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미국 기업 이익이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미국 기업의 전체 수익 상황이 매우 건전하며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관세 정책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충격에 대한 견고한 기본면 지원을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FactSet의 데이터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 구성 종목의 일 분기 주당 수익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년의 말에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한 십일 점 일 퍼센트와 비교하면 이 예상치가 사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으며 그리 이상적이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측면에서 보면 칠 점 일 퍼센트의 수익 증가는 여전히 기업 전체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이미 칠 분기 연속으로 수익 증가를 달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최소한 미국 주식 회사 전체의 수익 기본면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물론 에스앤피 오백의 열한 개 섹터 중 상당수가 이전 예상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특히 항공업, 나이키와 같은 신발 제조업체, 그리고 연방익스프레스와 같은 물류 대기업들은 최근 자신들의 사업 전망을 낮췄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 일부 원인은 관세로 인한 정책 불확실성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책이 불확실해지면 기업과 소비자 모두 더욱 신중해지는데 이는 단기적으로 매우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물어볼 수 있습니다. 기업 수익이 이렇게 좋은데 왜 많은 사람들이 경기 침체를 걱정하는 것일까요? 먼저 작년 팔월 미국 주식이 급락했을 때 시장이 매우 공황 상태에 빠졌던 것을 회상해 보겠습니다. 그때 급락의 원인은 몇 가지가 있었으며 그중 유명한 것은 엔 일본어 스위치 거래, 해체와 미국 고용 데이터가 소위 샘 법칙을 촉발하여 시장의 단기 공황 감정이 갑자기 폭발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시장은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해 어떻게 가격을 책정했을까요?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을 살펴봅시다. 십 년 만기 미국 국채와 같은 채권은 대규모 자금이 미래 경제 기본면에 대해 가격을 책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시장이 미래 경제 추세에 대해 점수를 매기는 것과 같습니다. 현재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약 사 점 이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사이입니다. 작년 팔월과 비교하면 당시 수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이 측면에서 볼 때 시장 감정은 작년 팔월보다 훨씬 낙관적입니다. 만약 시장이 미국이 곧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거의 확실히 현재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이미 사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일 퍼센트에 가까워질 때마다 미국 주식이 안정되거나 반등하며 사 점 이 퍼센트에 가까워진 후에는 일반적으로 시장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시장이 경기 침체에 대해 가격을 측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 미국 경제가 곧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걱정한다면 그것은 대부분 심리적인 걱정이며 주관적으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채권 시장은 적어도 현재로서는 이러한 강한 걱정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채권 시장도 완전히 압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채권 시장은 트럼프의 최근 무역 정책으로 인한 단기 인플레이션과 장기 인플레이션 예상 문제, 그리고 미국 재정적자 확대와 정부 자금 조달 수요 증가 등 불확실성 요인을 아직 소화 중입니다. 과거 수십 년 동안 진정으로 심각한 경직된 착지형 경기 침체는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이고 다른 한 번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입니다. 이 두 번의 경기 침체는 모두 미국 경제의 수요 측에 거대하고 지속적인 충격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은 그때와 전혀 다릅니다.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초 현재 미국 가계의 순자산은 역대 최고치로 상승했습니다. 그래프에서 녹색 선은 총자산, 빨간 선은 부채, 검은 선은 순자산을 나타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이후로 계속 상승했으며 부채는 거의 변하지 않은 반면 순자산은 급증했습니다. 이는 미국 국민의 재정 상태가 현재 매우 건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데 미국은 소비 주도형 경제이므로 가계가 소비 능력이 부족하거나 소비를 망설이면 경제가 진정으로 위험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문제는 소비 능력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정책 불확실성으로 인해 기업과 소비자 모두 더욱 신중해져 장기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망설이다는 할 수 없다는 것이 아니며 원하지 않는다는 것도 아닙니다. 기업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기업의 재무제표는 전반적으로 매우 건전합니다. 특히 현재 에이아이 혁명이 시작된 환경에서 기업의 투자 수요는 매우 강합니다. 그러나 현재 트럼프 정책의 불확실성이 아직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으며 특히 무역과 관세 문제는 사월이나 다음 주에 명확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으므로 기업들은 일시적으로 관망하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이 점차 명확해지고 감정이 풀리면 시장은 압축된 스프링처럼 언제든지 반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현재 미국 경제와 시장의 구조적 요인은 심각한 경기 침체가 발생하는 것을 뒷받침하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정책 변수로 인해 변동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가계 소비 능력과 기업 투자 실력 모두 경기 침체 임계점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정책 측면에서 보면 연방준비제도 페드는 여전히 많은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연방기금금리에는 약 사백 비피의 금리 인하 여유가 있습니다. 즉, 경제가 하락하면 연방준비제도는 유동성을 확보하고 상황을 안정시키기 위해 즉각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겉보기에는 주식시장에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본질적으로 사업가입니다. 그가 이전에 재직 중일 때는 감세, 규제 완화, 정책 자극을 통해 미국 주식시장을 상승시켰습니다. 따라서 현재 그는 강경한 카드를 내고 있지만 시장이 실제로 압박을 받게 되면 그는 경제를 안정시키고 시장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전략을 바꿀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트럼프 정책은 그가 처음 취임했을 때와 다릅니다. 이전에는 시장이 일편단적인 낙관적 분위기에 빠졌지만 이번에는 먼저 엄격하게, 나중에 완화하게, 먼저 강력한 조치를 취해 기본면을 안정시키고 리듬을 통제한 후 서서히 긍정적인 요소를 내